이 사람은 내 생각이 괜찮고 내 생각이 바르면 그대로 추진을 하고 밀고 나가고 내가 옳다라고 내가 지금 상황이 이러면 이렇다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항상 구설이 나다가도 이게 긍정적인 반응으로 바뀐다. 이 사람은 결혼을 늦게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40 넘어서 해야지만 일부종사하고 살 수 있다. 잘 만났네. 글쎄요. 결혼까지는 아직 이분이 아직 결혼운이 들어오질 않아서. 안녕하세요. 고집이 있어, 이 사람은. 자기 고집이 있고 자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주관, 뭐 남들한테 이게 잘된 사람들이 이게 좋은 의견이 됐든 뭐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남의 말에 휘둘리기보다는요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나는 그렇게 하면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안 되라고 사람들은 만류를 해도 이 사람은 내 생각이 괜찮고 내 생각이 바르면 그대로 추진을 하고 밀고 나가고 자기 이 생각대로 움직이고 얘기를 하는 사람. 이 사람은 자기 소신대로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해나가는 고집이 있어요. 자, 8월생이다 보니 복은 있습니다. 가지고 난 복은 있고 복 있죠. 내가 사주팔자에 부와 명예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앉은 자리에서 높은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고, 내가 구설이 나더라도 내가 지금 이게 옳으면 내가 옳다라고 내가 지금 상황이 이러면 이렇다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항상 구설이 나다가도 이게 긍정적인 반응으로 바뀐다. 오히려 고집을 부려서 내가 문제가 되고 탈이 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 사람은 생각이 나이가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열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그 소신대로 자기가 움직이니까 항상 탈이 날 것도 이 사람한테는 역으로 그래 그럴 수 있지, 사람인데 그럴 수 있지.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사생활의 50%를 오픈을 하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나쁜 영향을 끼치는 걸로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고집이 있어서 그래. 얘기를 하는 거고 소신대로 행동하는 거고, 내가 지금 이러니까 굳이 내가 이거를 내 소신을 꺾을 이유는 없다. 내가 그 도덕적 윤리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자기 일에 있어서는 자기가 고집스럽게 그 고집으로 열심히 해. 최선을 다해서 하고, 얘기도 발로 돼. 근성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닌가 봐요.
올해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올해는 소신대로 가는 것도 좋겠지만 조금 쉬어가는 해가 되지 않을까. 여태까지 일을 열심히 해오셨다면 올 한 해는 조금 자기를 위한 시간을 갖는 시간이 많지 않아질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 사람은 결혼을 늦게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결혼을 40 넘어서 해야지만 일부종사하고 살 수 있다. 이분은 결혼을 빨리 하면 실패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만약에 하신다면 저는 40을 넘어서 하라. 그래야지만 내가 백년해를 하고 갈 수 있다. 요즘에 송중기 드라마 테레비를 안 봐서 뭐 나왔죠? 그래, 맞아. 내가 그거 보려고 생각하고 있거든. 엄청 재밌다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그래, 여태 바쁘게 왔으니 올 한 해는 조금 자기 시간을 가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내 시간을 갖는 해가 해운년이 되겠다라고 하세요. 근데 아, 연애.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만약에 일찍 하게 되면 일부 종사를 못한다. 40 넘어서 외국 여자야? 우리나라 여자가 아니야? 잘 만났네. 글쎄요. 결혼까지는 아직 이분이 아직 결혼운이 들어오질 않아서. 예, 올해는 조금 자기 시간을 갖는 해가 될 거라고 했거든요. 근데 결혼운은 올해는 없어요. 이분은. 결혼운은 없는데 이런 성향에 외국 사람을 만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기 소신대로, 그게 자기 이 주관대로 좀 가는 성격이고 마인드가 50%는 열려있는 마인드라 그랬잖아요. 감추고 나를 막 겉으로 보여지는 나와 막 이 일반 이렇게 정치인이 됐든 연예인이 됐든 예술인이 됐든 화면 앞에서 보여지는 나와 뒤에 감춰진 내 모습이 굉장히 다른 사람이 많거든. 근데 이 사람은 거의 50%는 오픈을 하고 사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내가 이게 뭐 구설이 되든 뭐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든 내가 지금은 이렇게 즐거워서 하니 이걸 오픈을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은 외국 사람도 잘 맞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